오늘은 앞발바닥과 엄지발가락을 강화시켜줄 수 있는 운동을 할 거예요. 도구 없이 가능한 꿀팁 운동도 나옵니다. 우선 toe spacer를 발가락에 끼운 후 발 포인을 해주는데 지난번 테라밴드로 발목 운동을 해줄 때와 마찬가지로 발가락만 포인해보기도 하고 포인 내려가서 발가락만 flex 해봅니다. 가능한 다리를 곧게 뻗어서 무릎 뒤가 구부려지지 않게 해주세요. 테라밴드로 포인 운동을 할 때보다 앞발바닥 쪽이 더 사용되고 있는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다음은 수건이나 양말 혹은 구슬같이 발가락으로 잡을 수 있는 것을 준비해주세요. 무릎을 살짝 구부려서 발가락으로 준비하신 수건이나 양말을 잡아주셨다가 앞발바닥 쪽에 힘이 들어가는 걸 느낀 후 다시 바닥에 놓아주세요. 저는 스포츠 테이핑을 하기 전 underwrap으로 사용하는 스펀지 테이프를 사용하였어요. 가끔 토슈즈를 신기 전에 발을 보호하는 toe pad를 신는 대신 underwrap을 감기도 하는데 이번 영상 찍을 때 사용하게 되었어요. 이번에는 방금 했던 운동과 비슷합니다. 대신 발가락으로 물체를 잡으신 후 그대로 무릎을 길게 뻗어줍니다. 무릎을 편 상태에서 flex와 포인을 해주시고 발목을 바깥쪽으로 크게 원을 그리면서 돌려주고 반대 방향으로도 큰 원을 그리며 돌려주세요. 발목을 돌려줄 때 발가락으로 잡고 있는 물체가 떨어지지 않게 주의해주세요. 테라밴드를 엄지발가락에만 걸어주고 가능한 엄지발가락만 아래로 눌러줄 수 있도록 해보세요. 테라밴드가 없을 때는 수건으로 대신 걸어서 하셔도 좋고 손으로 엄지발가락 밑을 잡아서 테라밴드의 역할을 해주세요. 반대 방향은 어느 정도 지탱이 가능한 곳에 테라밴드를 묶고 엄지발가락만 걸어준 후 위로 당겨줍니다. 테라밴드가 없을 경우에는 손가락으로 눌러준 뒤 엄지발가락만 위로 밀어주세요. 의자에 앉아서 발을 11자로 내려두고 앞발바닥 힘으로 발가락을 오므렸다 폈다 꼼지락하면서 앞으로 나가줍니다. 어느 정도 나간 후에는 먼저 발가락을 구부려준 뒤에 뒤로 밀면서 되돌아옵니다. 옆에서 보시면 마치 지렁이가 땅을 기어가는 듯해 보여요. 다섯 발가락이 오므려졌다가 펴지는 동작을 반복해주면서 앞발바닥에 힘이 들어가는 걸 느껴보세요. 의자에 앉아서 운동을 하는 게 쉬우면 같은 방법으로 일어서서 운동을 한다고 하는데 저는 아직 앉아서만 가능하네요. 발바닥 힘을 키워서 도전해보세요. 다음은 다섯 발가락을 마치 부채가 펼쳐진 모양처럼 발가락 사이사이를 띄어 양옆으로 펼쳐줬다가 다시 되돌아오는 동작을 반복해주는 건데요. 하이힐이나 발이 조여지는 불편한 신발을 자주 신어 발이 피로하신 분들께 추천하는 운동입니다. 좁은 공간으로 인해 모아졌던 발가락들에게 숨 쉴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주세요. 오늘 운동의 마지막 동작이에요. 발가락으로 피아노를 치는 것 같이 엄지발가락 그리고 나머지 4개의 발가락이 번갈아 가면서 바닥을 눌러주면 됩니다.
처음에는 의자에 앉아서 발에 무게가 실리지 않은 상태로 발가락을 눌러주시고 어느 정도 익숙해지시면 같은 동작을 일어서서 해주세요. 조금 더 나아가 강도를 높게 운동을 하고 싶으시다면 발가락을 바닥에 누름과 동시에 체중을 발가락 끝쪽으로 살짝씩 실어주세요. 여기까지 오늘 운동을 마치겠습니다. 댓글과 좋아요, 구독으로 많은 응원 부탁드려요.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